서울파이낸스 권진욱 기자. 폭스바겐 코리아가 신형 제타의 공식 사전 계약을 실시한다고 십사일 밝혔다. 제타는 지난 이천이십 년 국내 출시된 칠 세대 모델이다. 신형 제타에는 이전 모델의 일 점 사 티에스아이 엔진 대비 십 마력 높아진 사 기통 일 점 오 티에스아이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됐다. 최대 출력 백육십 마력이며 일칠오공에 사공공공 알피엠의 실용 영역에서 이십오 점 오 킬로그램 엠의 최대 토크를 뿜어낸다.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돼 주행 감각을 더욱 여유로우면서 안락하게 업그레이드시켰다. 공인 연비는 십사 점 일 킬로미터 엘다. 선호하는 옵션인 앞좌석 통풍 및 히팅 시트, 운전석 전동 및 메모리 시트, 이존 클리마트로닉 자동 에어컨, 가죽 multifunction steering wheel, 열 가지 컬러의 ambient light가 기본으로 탑재됐다. 일 점 오 티에스아이 프레스티지 trim에는 panoramic 선루프, 뒷좌석 히팅 시트, 열선 steering wheel이 추가로 탑재된다. 디지털 편의 사양으로는 모바일 폰 무선 충전 및 무선 앱 connect를 지원하는 팔 인치 디스커버 미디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전 trim 기본 탑재되며 일 점 오 티에스아이 프레스티지 trim에는 한국형 내비게이션을 지원한다. 이와 함께 일 점 오 티에스아이 프리미엄 trim에는 팔 인치 디지털 콕핏이, 일 점 오 티에스아이 프레스티지 trim에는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콕핏 프로가 탑재된다. 안전사양도 업그레이드됐다. 전 trim의 Travel Assist, Adaptive Cruise Control, Lane Assist, Front Assist 및 긴급 제동 시스템, 사각지대 모니터링 및 후방 트래픽 경고 시스템을 통합적으로 운영하는 폭스바겐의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드라이브 아이큐 드라이브와 전후방 센서를 지원하는 Park Pilot, 피로 경고 시스템이 기본 탑재됐다. 이번 신형 제타에는 일 점 오 티에스아이 프리미엄 trim에 후방 카메라 및 light assist가 새롭게 제공된다. 신형 제타의 가격은 일 점 오 티에스아이 프리미엄 삼천이백삼십이만 구천 원, 일 점 오 티에스아이 프레스티지 삼천오백팔십육만 삼천 원이다.